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생의 황금기라 불리는 칠십 대의 삶을 어떻게 하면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가꿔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칠십 대는 단순히 노년이라고만 정의하기에는 아쉬운 새로운 시작과도 같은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리고 활력 넘치게 보내기 위한 다채로운 지혜와 실천 방안들을 함께 탐색해 볼까요? 첫 번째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칠십 대는 우리 몸의 변화가 두드러지는 시기인 만큼 다양한 질병이 동반될 위험이 크고 특히 골다공증, 심혈관 질환, 그리고 예상치 못한 정신질환 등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더욱 적극적이고 예방적인 건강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뼈 건강과 혈관 건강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하며 이는 곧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전반적인 신체 상태를 꾸준히 점검하고 혹시 모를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하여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우리가 행복한 칠십 대를 보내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토대이자 모든 활동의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이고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무슨 운동이야? 라고 생각하시거나 운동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칠십 대에게 운동은 선택이 아닌 삶의 활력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요가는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키우는데 매우 효과적인 운동으로 손꼽힙니다. 다양한 자세 훈련을 통해 흐트러지기 쉬운 몸의 균형을 바르게 잡고 깊은 호흡과 명상을 통해 자율신경을 조절하며 정신적인 안정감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주 삼 회 일 시간씩 꾸준히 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굳이 요가가 아니더라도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운동을 찾아 즐겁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산책, 맨손 체조, 스트레칭 등도 큰 도움이 되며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운동은 근력을 유지하고 관절 건강을 지키며 나아가 우울감 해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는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은 건강한 칠십 대를 보내기 위한 핵심 요소이자 면역력을 강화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는 근육량 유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급감하는 근감소증의 위험이 높아지므로 달걀, 살코기, 생선, 두부 등과 같은 고단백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여 식이섬유와 비타민, 미네랄을 보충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영양가 있는 식사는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를 돕는 것은 물론 활력 있는 생활을 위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짜고 매운 음식보다는 담백하고 신선한 재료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섬세한 정신 건강 관리입니다. 노년기 우울증은 결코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될 심각한 사회적 문제입니다. 경제력 상실, 신체 기능 저하, 소중한 사람과의 사별, 가족 갈등, 사회적 고립감 등이 우울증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평소와 다르게 악몽을 자주 꾸거나 식욕부진, 수면 장애, 지속적인 무기력감 등을 느낀다면 이는 정신 건강의 적신호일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정신과 상담이나 심리치료는 약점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위한 적극적인 자기관리의 일환입니다. 주변 가족과 친구들의 관심과 따뜻한 지지도 정신 건강 회복에 큰 힘이 됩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자신만의 즐거운 생활 습관을 통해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지름길입니다. 다음으로 활발한 사회 활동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칠십 대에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립되지 않고 세상과 소통하는 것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감정의 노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오랜 친구들과의 유대를 소중히 여기며 나아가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노력을 해보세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새로운 시각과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또한 은퇴 후 늘어난 시간을 활용하여 자신에게 맞는 즐거운 취미 활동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 취미 활동은 삶의 활력을 되찾아주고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할 기회를 제공하며 때로는 잠재되어 있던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독서 모임, 등산, 요리 강좌 등 흥미를 느낄 만한 다양한 활동에 도전해보세요. 지역사회센터나 복지관, 교회 등에서 운영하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이나 지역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고 공동체에 기여하면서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재확인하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 활동들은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외로움을 극복하며 정서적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안정적인 재정 관리는 칠십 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필수적인 요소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칠십 대 이후에는 자산을 공격적으로 늘리는 것보다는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필요할 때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특히 예측하기 어려운 의료비나 생활비 지출에 대비하여 부동산보다는 현금 비중을 높여 갑작스러운 지출에 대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많은 재무 전문가들은 노후 자산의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을 현금화하거나 즉시 현금화할 수 있는 형태로 보유할 것을 권고합니다. 기본적인 생활비, 의료비, 요양비 등을 현실적으로 고려하여 필요한 현금 보유액을 정확하게 산정하고 월평균 소비 지출과 예상되는 비정기적인 의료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맞춤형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최근 고령 자영업자의 부채가 증가하는 추세이므로 혹시 모를 채무 문제에 대비하여 채무 조정이나 이자 경감 등 정부나 기관에서 제공하는 맞춤형 부채 경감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를 잘 알아두는 것도 현명한 자세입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으로 노후를 대비하는 방법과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비상금 확보, 생활비 마련, 그리고 안정적인 투자를 병행하는 등 다양한 재테크 방법을 전문가와 심층적으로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재무 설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불안감을 해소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마음의 평안을 찾고 유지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은 칠십 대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나타나는 신체적 변화와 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과거에 얽매이기보다는 현재 할 수 있는 것들을 소중히 여기며 즐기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작은 것에서도 기쁨을 찾으려는 태도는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지나치게 엄격한 건강관리나 불필요한 절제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즐거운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더 이로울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을 즐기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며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는 것 자체가 최고의 스트레스 관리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악몽이 잦거나 불안감이 지속된다면 이는 정신 건강이 취약해졌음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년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외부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며 마음의 평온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독서, 차분한 음악, 감상 등 자신만의 방법으로 마음의 중심을 잡고 평화로운 상태를 유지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풍성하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의 중요성입니다. 칠십 대 이후에는 피상적인 관계보다는 진정한 친구를 구분하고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조건 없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관계는 여러분의 삶을 더욱 따뜻하고 풍성하게 만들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관계의 양은 축소되지만 그 대신 질 높은 관계가 형성됩니다. 배우자, 자녀, 손주, 형제 등 가족에게 의지하는 경향이 더욱 강해지며 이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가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족 구성원들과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아플 때 기꺼이 병원에 같이 가줄 사람, 급할 때 망설임 없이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노년기에 큰 위로와 정신적인 버팀목이 됩니다. 이러한 관계들은 삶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큰 힘이 되어주고 외로움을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더불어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을 이어가고 소비 생활을 즐기며 새로운 경험에 도전하는 액티브 시니어로 거듭나는 것도 추천합니다. 칠십 대에도 배울 것이 많다는 겸손하고 열린 자세로 꾸준히 학습하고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것은 뇌를 자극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계 속 일하는 것도 삶의 보람과 만족도를 높이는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햇빛을 쬐며 걷기, 충분한 단백질 섭취, 질 좋은 숙면, 감사, 일기 작성, 그리고 새로운 배움 등은 신체적, 정신적 노화 방지에도 탁월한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칠십 대는 인생의 마지막 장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과 기쁨이 가득한 또 다른 시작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칠십 대가 가장 건강하고 가장 행복하며 가장 빛나는 황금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욱 깊어지고 아름다워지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